12월 큐폴 tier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캐릭터들 포함해가지고 새로운 tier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폴은 지난번 이후로 두 가지 캐릭터가 추가됐기 때문에 그 캐릭터들 포함해서 어떻게 바뀌었을지 기대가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솔콤 C에 배치하겠습니다. 솔콤 같은 경우에는 변이 30% 댐증 여기에 있죠. 그거 정도만 좀 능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근데 물론 이제 뭐 블록이 늘어나거나 이런 효과가 있기는 합니다. 실질적으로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변이 30% 그거 정도의 능력을 C등급 정도로 생각을 해서 기준을 잡을게요. 자, 축제라이마. 축제라이마 같은 경우에 현재 최근에 시즌 서버 때나 신규 유저분들 많이 올 때는 신규분들은 현질을 하지 않으면 큐폴 성장 재화가 부족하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캐릭터예요. 초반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은빛 사원처럼 빠르게 전투를 끝내야 되는 상황에서도 축제 라이마를 활용해서 초반에 빡딜을 넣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하죠. 펠로우가 없을 때는 거의 이제 무한 지속으로 데미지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축제 라이마 뭐 초중반에 나름 쓸만은 합니다만 나중 가면은 뭐 거의 안 쓰긴 합니다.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성능이 만약에 7랭크 큐폴을 공짜로 준다면 써봄직은 하기 때문에 B 정도에 놓겠습니다. 자, 렉시퍼 D. 산타제미나. 산타제미나 아주 무난하고 최근에 이제 공속을 올려준다라는 그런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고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산타제미나는 블록을 올려주죠. 1번 자리에 놨을 때 블록을 올려줍니다. 근데 블록이 요새는 자주는 그렇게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만 블록 올려주면서 데미지까지 올려주는 큐폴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산타제미나고, 산타제미나가 옛날만큼 그렇게 많이 사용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여전히 초반에 무난하게 쓰기 좋습니다. 고점을 위해서라면 다른 걸 쓰지만 초중반에 무난하게 쓰기 너무 좋다. 라이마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과일사탕 가비아 C, 불속성 30% 댐증, 그게 거의 전부고요. 재미나 같은 경우에는 PVP 거의 필수 캐릭이거든. 근데 PVP에서밖에 안 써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놔야 되지? PVP에서만 쓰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일단 B에 놓겠습니다. <laughs> 지난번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 PVP에서 1tier급으로 쓰는 애들은 좀 B 정도에 놓겠습니다. 그래도 뭐 한 컨텐츠에 1등급 캐릭터들이니까. 자, 제스티입니다. 제스티 큐폴 전성기 월드컵에서 굉장히 또 <laughs> 많은 이야기를 했었던 캐릭터인데, 제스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30% 큐폴들이랑 비슷한 평가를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뭐 전 구간에서 데미지 증가를 올려주지만 데미지 증가 수치가 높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쿨 타임도 길기 때문에 뭐 이 친구들이랑 뭐 비슷한 급으로 묶으면 될 것 같습니다. 유치원 루타. 유치원 루타가 요새 점점 잘 안 써요. 옛날에 유치원 루타의 전성기 시절에는 유치원 루타의 데미지 증가 형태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한 형식의 데미지 증가였는데, 가면 갈수록 유치원 루타랑 겹치는 캐릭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게 뭐 언제 패치를 해줄지 모르겠습니다만 개인 토벌에서도 전투가 상당히 짧아졌죠. 1분대, 2분대 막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치원 루타는 최대한 길게 싸울수록 좋은데 최근에 전투가 점점 짧아지는 추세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기돌 같은 데서 쓰기에도 확실하게 뭐 HP를 채워주거나 이런 게 아닌 잠깐 무적을 걸고 끝인 유치원 루타의 성능 자체가 전반적으로 애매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하지만 그래도 길드 토벌에서는 여전히 사용은 하는 그런 추세라서 이제는 과감하게 B에 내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요. 유치원 루타 생각보다 쓰는 곳이 거의 없어요. 요즘은 그나마 쓴다면 퀘스트 정도. 근데 퀘스트도 뭐 한번 쓰면 끝이고. B에 놓겠습니다. 이제는 길토 one tool이 돼버렸다. 길토 one tool. 자, 아우슈리네 B. 자, 동반자 루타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동반자 루타. 그러고 보니까 동반자 루타는 이 큐폴 얼굴이 아니네요. <laughs> 약간 어린이들 사이에 혼자 풀 메이크업 하고 나왔네. 동반자 루타 이번에 메이드 루타랑 비슷한 성능으로 무료로 준 캐릭터죠. 근데 메이드 루타에 비해서 HP 회복량이 작은데 대신에 무적 시간이 좀 길어. 그래서 메이드 루타 대용으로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캐릭터고, 이제 메루나 동루나 이제 뭐 비슷하게 평가를 받아야 되겠지만 최근에는 기억의 돌 난이도들이 점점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억의 돌에서 메이드루타가 없으면 못 깨는 것도 맞지만 종종 메이드루타가 있어도 깰 수 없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최근에 기돌 메타가 버티면서 깬다는 느낌보다도 최대한 빨리 깬다 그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게 기돌에서 몇몇 상황에서 사용은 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보면 기돌에서도 빼는 추세예요. 점점. 뭐 쓴다면 그나마 이제 뭐 PVP 이 정도 쓰는데, 요새 길돌에서 입지가 옛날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래도 뭐 거의 쓰는 사람이 꽤 많기는 하죠. 아직은. 일단은 동루 B에 놓겠습니다. 그래도 A급이라고 하긴 좀 아쉬운 것 같아. B 가겠습니다.
자, 디에나 C 어둠 속성 30%, 그리고 HP 회복 살짝 있고요. 길티네는 C에 놓을게요. 산타제미나랑 길티네랑 한때 이제 비슷하게 묶였는데, 길티네 같은 경우엔 대체되는 캐릭터들도 많고 rank up이 필수급이에요. 산타제미나는 rank up을 하면은 쿨 타임이 줄어가지고 rank up을 안 해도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어. 효율은 떨어지지만. 길티네는 rank up을 해야 데미지 증가가 올라가는 타입이죠. 그래서 rank up 효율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런 면으로 봤을 때 더 올라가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 자, 그리고 라가나. 라가나가 이제 평균적인 댐증이 상당히 높은 큐폴이죠. 일반적인 큐폴들보다 훨씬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 유치원 루타를 죽인 큐폴들 중에 하나죠. <laughs> 라가나의 성능이 너무 올라오는데 그 성능이 유치원 루타랑 약간 겹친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라가나 때문에 유치원 루타가 또 많이 죽었어요. 근데 라가나는 HP가 소모되는 게 있기 때문에 풀피 유지를 해야 되는 가비아 카드나 아니면은 펭귄 아우스테아, 신성기사 아린 이런 친구들이랑 상성이 조금 안 좋죠. 그래서 라가나를 잘 활용을 하려면 HP 회복을 신경을 잘 써주셔야 돼요. 뭐 그런 부분만 살짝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거기에다가 또 라가나는 1랭크에 써도 데미지 증가가 똑같습니다. 1이랑 7이랑. 그래서 라가나는 rank up을 하면은 라가나를 사용할 때 소모되는 HP량이 줄어드는 거야. 얘는 1랭크로 써도 기본적인 댐증 효율은 나오는 친구라서 되게 좋죠. 거기에다가 상식 큐폴이라서 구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거기에 데미지 증가가 상당히 높아서 데미지 관련된 컨텐츠에는 대부분 필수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전학생 바카리네. 전학생 바카리네 이제 기돌의 중요성에 얼마나 무게를 두느냐에 따라서 전학생 바카리네를 S에 놓을 수도 있고 A에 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전학생 바카리네는 기돌에서 정말 좋은 캐릭터죠. 기돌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시즌 서버 할 때도 벚꽃 다음에 뭐 뽑을까요? 라고 물으셨을 때 옛날에는 조금 뭔가 루타도 뽑아야 되고 뭐도 뽑아야 되고 하면서 약간 애매한 대답을 해드릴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는 전학생 바카리네 뽑으세요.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죠. 전학생 바카리네가 그 정도로 중요한 큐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 기돌의 비중을 저도 좀 높게 치고 있는 사람이라서 <laughs> 전학생 바카리네의 중요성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 근데 기돌이 아니어도 10초에 20% 댐증 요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돌이 아니어도 큐폴이 없을 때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성능도 나오죠. 그래서 전학생 바카리네는 최근 들어서 기돌이 확실히 좀 많이 어려워지고 있기도 하고, 결국에 기돌을 계속 도는 것이 트오세의 주된 목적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기돌은 그냥 파밍 컨텐츠일 뿐이고 이후에 이제 진정한 컨텐츠가 나오기 전까지는 전학생 바카리네를 S에 놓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S. 자, 나크티스 D에 놓을게요. 그래서 거의 안 쓰죠. 네뷸라스 악마 30%, 자, 달리아 전기 30%, 워퓰 곤충 30%인데 PVP에서도 가끔 써요. 근데 많이는 사용 안 하는 것 같아. 일단 여기 놓을게요. 자, 카르타스입니다. 카르타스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졌어요. 요즘은 카르타스 자리가 살짝 밀려나가지고 여전히 뭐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요즘은 굳이 이제 한 자리를 뺀다면 카르타스 쪽이 좀 밀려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대신에 이제 카르타스는 필드 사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소드맨한테 S급이다. 그쵸. 소드맨, 스카웃 요런 이제 필드에 약한 캐릭터들한테는 카르타스가 너무 좋고, 상시 큐폴이기도 하고 관통 큐폴, 관통의 상시, 거기에다가 마나 관리도 좀 해주고, wizard한테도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죠. wizard newbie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지. 한정판 제외하고 관통 큐폴이 좋은 게 없어. 카르타스가 끝이야. 지금 시작한 뉴비라면 wizard를 했을 때 카르타스가 필수죠. 그래서 이거 카르타스를 한 칸 내리기는 좀 그렇고 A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카르타스가 조금 밀렸다곤 하지만 성능이 안 좋은 건 아니거든. 그냥 이제 자리가 지금 좀 애매해진 것 뿐이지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맞아요. 최근에 그리고 자사의 중요성이 많이 올라갔죠. <laughs> 그래서 카르타스가 주는 이 고효율의 광역 능력, 요거 무시할 수 없습니다. A 놓겠습니다. 자, 라다 D, 라이마 D, 마르녹스 야수 30% C. 자, 메이드루타 동루를 B에 평가를 했는데, 제가 동루를 B에 넣은 이유는 그래도 메이드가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B에 놨어요. 그래서 메이드 만약에 기돌에서 쓴다면 동반자 루타가 메이드 루타의 역할을 해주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좀 더 좋기는 해, 메이드 루타가. 결국에 동반자 루타가 B에 들어가는 이유랑 메이드 루타가 좋은 평가 받기 어려운 이유랑 똑같죠. 요새는 이제 쓰임이 옛날 같지가 않아가지고 전학생 바카리네랑 비슷하게 기돌 필수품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결국에 스펙이 높아질수록 메이드루타를 안 쓰게 되고 일정 스펙이 넘어가면 오히려 메이드루타가 족쇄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한 칸에 딜큐포를 더 넣어가지고 더 빨리 깨면 훨씬 더 안전하다, 이런 상황도 생길 수 있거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웬만한 사람이 루타를 뺄 수 있을까? 라고 하면은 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웬만해서는 빼기가 어렵긴 해. 웬만큼 센 사람이 아니면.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또 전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보험 들어놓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근데 이제 또 그거는 던전 배틀 토큰으로 보험을 대신 해도 되고 <laughs> B에다가 나란히 놓을까? 3루타 이제 B에다가 나란히? 메루를 여기까지 떨구는 게 맞나 이게? 3루타 전부 다 B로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요즘은 확실히 메이드 루타를 써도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 써도 못 버티는 경우가 많아. 기돌에서도 그런데 기돌이 아니면 애당초 메이드 루타 쓸 일이 없죠. 거기에다가 PVP에서도 사실상 제미나 바이보라가 2코어고 거기에 이제 이후에 나올 신상 캐릭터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새는 PVP에서도 루타를 잘 안 쓰는 추세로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좀 애매해졌죠. 옛날처럼 무조건 한번 죽고 부활해서 클리어 여기 아니라 요새는 버티는 것 자체를 거의 인정을 안 해주는 추세라서 그래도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분명히 써야 될 때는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B에 놓는 거지 옛날처럼 무조건 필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어. 심지어 어떻게 보면은 메이드 루타만 있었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동반자 루타도 있어. 그 말인즉슨 메이드 루타의 평가를 동반자 루타가 또 같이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얘는 이제 스토리 진행하면 어쨌든 뭐 원치 않아도 갖게 되는 캐릭터잖아요. 공짜로 주는 캐릭터란 말이야. 만약에 얘가 없었으면은 아 그래도 메이드 루타인데 하고 올릴 수도 있지만 어? 메이드 루타 성능도 안 좋은데 심지어 공짜로 동반자 루타도 주네? 얘가 그러면 이제 좋게 평가받을 이유가 없네? 약간 그런 느낌이 되는 거지. 그래서 메루 B에 놓겠습니다. 아, 또 이런 <laughs> 한 시대가 저무는 느낌이 드네요. 자, 바카리네 D, 사올레 D, 제스티, 수영복 제스티 C, 수영복 제스티 30% 댐증인데 쿨 타임이 길고 대신에 뭐 펠로우 댐증 있죠. 가끔 라니스타에서 쓸 수 있습니다. 신입생 사올레, 신입생 안 쓰죠? 쓸 일이 없지. 신입생 D, 바이보라 PVP 필수죠. B에 놓을게요. 아우스테아는 이제 못 써. 얘는 이제 D에 놔야 돼. D. 유라테 D. 자우라.
자우라가 C에 놔야죠. 자우라는 그나마 최근 들어서 넉백 면역이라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잠깐 조명을 받긴 했습니다만 결국 자우라는 태생적으로 댐증도 없고 좀 그런 아쉬움이 있어. 자우라가 뭐 다만 조금이라도 댐증을 달고 있는 애였다면 그래도 B 정도의 평가를 할 수 있을 텐데 자우라는 일단 댐증 없는 게 좀 치명적이에요. 옛날부터. 그치, 바이가에서도 그냥 안 밀리는 거 one tool로는 버티기가 힘들어 요새. 작은 라이마 D. 아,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 나왔네요. <laughs> 자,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큐폴이 최근에 나왔죠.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 항상 S 자리에 붙박이로 있었던 벚꽃 유라테를 복사를 해서 나온, 근데 훨씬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온 그런 큐폴입니다. 뭐랄까요, 정말 참 왜 이런 게 나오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직 모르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뭐 복사가 뭐 얼마나 복사를 했길래 그럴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벚꽃 유라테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근데 수치가 더 높아요. <laughs> 수치가 더 높고 지속시간이 길어. 근데 딱 하나, 벚꽃 유라테는 펠로우한테도 효과가 걸리는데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는 펠로우한테 안 걸려. 주인한테만 걸려. 주인 몰빵 스타일인 거죠. 그래도 사실은 이제 원래 벚꽃 유라테도 펠로우한테 걸리는 효과는 절반만 적용이기 때문에 그 효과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펠로우한테 안 걸린다? 약간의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뭐 큰 차이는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S 놓겠습니다. 자, 루시. 루시는 제가 생각할 때는 A에 놓을게요. 루시를 지난번까지 S에 평가했는데 사실 물론 딜적으로 굉장히 좋고 자동사냥에서도 상당한 성능을 발휘하고 여러 가지로 좋지만 이제 루시는 확실히 그건 있어. 어디에서나 막 다 쓰는 캐릭터는 아니야. 근데 또 달리 말하면 어디에서나 다 써도 돼. 즉 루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필드 사냥 정도를 제외하고는 이 친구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경우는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는 좋은 큐폴들도 많고 또 경우에 따라서 써야 되는 큐폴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루시 자리가 많이 밀려나는 편이죠. 최근 들어서는. 옛날에는 그 무난함이 좀 무기가 됐다면 최근에는 좋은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루시도 S까지는 아니고 A 정도에 딱 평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A라고 나쁜 건 절대 아니죠. <laughs> S에서 A로 S에서 A로 내려왔다고 막 캐릭터가 아 이제 끝났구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요새 조금 자리가 밀려나고 있다 뭐 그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유라테 D. 가비아 <laughs> C에 넣기도 좀 애매한데 가비아 쿨이 너무 길어가지고 가비아 D에 넣자 그냥. 신부라다 길드토벌 필수 캐릭터죠. 근데 이제 또 길드토벌 one tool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토벌에서도 가끔 쓰는 경우가 있고 길드토벌이 또 토세에서 중요하잖아요. 신부라다의 차이가 이게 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A를 줬죠. 아, 균열에서도 줬네요. <laughs> 아 맞아, 균열도 있네. 균열은 뭐 <laughs> 균열에서도 좋긴 하죠. 나중에 이제 뭐 균열 추가 난이도나 이런 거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A에 놓겠습니다. 그래도 길토에서 무조건 들어가니까 무조건 길토에서 제일 중요한 캐릭터죠. 하우벅 얼음 속성 30%, 헬가 D 관통 올려주는 캐릭터죠. 자, 마지막으로 벚꽃 유라테입니다. 아, 마지막 쓸쓸하게 맨 마지막에 남아있었네요. 아, 이 벚꽃 유라테가 제가 tier표를 만든 이래로 이 S 밑으로 평가를 받은 적이 있었나 싶기는 한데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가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어떻게 벚꽃 유라테를 그대로 복붙을 해서 나올 수가 있죠? 이거는 상도덕이 없는 거잖아. 아, 근데 나왔는데 어떻게 해. 이미 나와버렸는데 어떻게 해. 그래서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가 S에 있는데 감히 겸상을 할 순 없겠죠. 그래서 벚꽃 유라테 그래도 성능이 안 좋진 않으니까 아직은 뭐 B까지는 안 가더라도 A에 일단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벚꽃 유라테 같은 경우에는 바이보라랑 같이 사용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아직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라니스타 같은 데서는 바이보라는 전혀 못 쓰고요. 라니스타에서는 또 벚꽃 유라테 사용을 해야죠. 헬로우 HP 채워주고 명중관통 늘어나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뭐 동일한 효과고 펠로우한테도 효과가 좀 적용이 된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약간의 메리트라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강제로 밀려난 느낌이야. <laughs> 너무 오랫동안 S에서 이렇게 써먹으니까 강제로 그냥 떨어뜨렸어요. 근데 이런 방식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 참 아쉽네. 근데 벚꽃 유라테는 너무 좋아서 결국에 벚꽃 유라테가 대체가 되기 위해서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상위 호환이 나오는 수밖에 없기는 했었어.
이 친구는 너무 util이 사기라서. 그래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벚꽃 유라테가 1번 칸이 명중이잖아요. 바이보라를 그래도 혹시 뭐 만약에 관통으로 냈다면 그래도 유라테가 조금 더 할 말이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근데 얘가 1번 칸도 명중이고 효과도 똑같고, 근데 똑같은데 수치는 더 높고, 그냥 완전 뭐 유라테가 뭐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쩌면 이제 좀 지나면 이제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죠. 가면 갈수록 역할이 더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밑에 있는 친구들도 안 좋아서 내려갔다기보다는 결국에 본인의 역할이 없기 때문에, 상위 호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내려가는 거거든. 그래서 벚꽃 유라테도 아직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머지않아 산타 제미나와 비슷한 선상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타 제미나도 안 좋아서 B에 있는 게 아니잖아. 산타 제미나도 되게 무난하게 좋은 캐릭터인데 저 무난함을 덮어버리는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B에 내려가는 거고, 버듀도 B에 내려가고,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에 길산벗 시대에 막이 내리는 것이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큐폴 티어표 이렇게 해봤고요. 이번에는 동화 속 마녀 바이보라, 여기에 상당히 임팩트가 있는 큐폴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리고 동반자 루타의 변수도 조금 생겼죠. 동반자 루타가 메이드 루타 거의 역할 해줄 수 있는데 공짜로 주기 때문에 메루라는 캐릭터의 값어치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캐릭터에 사실 또 그런 것도 봐야 되거든. 이 캐릭터를 꼭 뽑아야 될까? 이 캐릭터가 반드시 필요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로 또 판단을 했을 때 공루가 있기 때문에 메루? 없어도 되는데? 그런 생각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이 티어표에서 중요한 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